안녕하세요. SAF Auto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할 모델은 패밀리카의 대명사이자 다목적 밴의 아이콘, 바로 별표 별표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카니발, 기아 카니발, 별표 별표입니다. 카니발은 오랜 세월 동안 가족, 비즈니스, 레저까지 아우르는 다재다능한 차량으로 사랑받아왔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디자인, 성능, 편의성, 안전성까지 모두 업그레이드되어 돌아왔습니다. 지금부터 외관, 성능, 실내, 안전사양, 가격까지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익스테리어, 이천이십육 기아 카니발은 한층 더 미래적이고 웅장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전면부는 디지털 tiger nose 그릴과 스타맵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강렬하면서도 세련된 첫인상을 줍니다. 측면은 길게 뻗은 roofline과 크롬 윈도우 몰딩이 고급스러움을 더하며 십팔에서 이십 인치 알로이 휠이 안정감을 완성합니다. 후면부는 wide full 엘이디 tail lamp와 입체적인 범퍼 디자인으로 당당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차체 크기는 전장 오천이백 밀리미터, 전폭 천구백구십 밀리미터, 전고 천팔백 밀리미터로 넓은 실내 공간을 보장하며 경쟁 모델 대비 뛰어난 실용성을 제공합니다. 퍼포먼스, 성능 면에서도 카니발은 다양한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기본형 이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 출력 약 이백팔십 마력, 토크 사십삼 킬로그램, 엠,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을 지원합니다. 디젤 모델 이, 이 리터 디젤 엔진, 약 이백이 마력, 뛰어난 연비와 장거리 주행의 강점을 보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 일, 육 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 결합, 총합 출력 약 이백삼십 마력, 연비와 친환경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모든 모델에는 팔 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되며 선택 사양으로 전자식 사륜구동 에이더블유디를 지원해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전자제어 서스펜션으로 승차감을 한층 향상시켜 가족 단위의 장거리 이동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인테리어, 실내는 카니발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입니다. 운전석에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파노라마 형태로 배치되어 첨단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오티에이 업데이트 지원으로 항상 최신 기능을 누릴 수 있습니다. 고급 나파 가죽 시트, wood ampersand metal trim이 적용되어 고급감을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시트 배열은 칠 인승, 구 인승, 십일 인승까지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칠 인승 모델, 이 열 독립형 프리미엄 reclining 시트 탑재, 브이아이피 용 이동 수단으로 완벽합니다. 구 인승, 십일 인승 모델, 가족, 단체 이동에 최적화된 공간 활용성을 자랑하며 폴딩과 슬라이딩 기능으로 유연한 공간 구성이 가능합니다.
적재 공간은 기본 육백이십칠 리터에서 최대 이천팔백 리터 이상으로 확장 가능해 캠핑, 여행, 비즈니스 용도로 모두 활용할 수 있습니다. Safety features, 안전 사양은 이천이십육 카니발의 핵심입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에프씨에이, 차로 유지 보조 엘에프에이, 고속도로 주행 보조 에이치디에이 투, Smart Cruise Control 에스씨씨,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비씨에이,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알에스피에이, 십 에어백 시스템. 또한 고강성 차체와 충돌 에너지 분산 구조가 적용되어 글로벌 안전 테스트에서 최고 등급 획득을 목표로 설계되었습니다. Prices, 이천이십육 기아 카니발의 예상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점 오 가솔린 모델 약 삼천팔백만 원부터, 이 점 이 디젤 모델 약 사천만 원부터, 하이브리드 모델 약 사천이백만 원부터, 풀옵션 사양 약 오천이백만 원 이상. 이 가격대는 토요타 시에나, 혼다 오디세이와 경쟁 가능한 수준으로 카니발은 여전히 최고의 가성비와 활용성을 갖춘 밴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천이십육 기아 카니발을 살펴봤습니다. 더 넓고, 더 강력하며, 더 똑똑해진 카니발은 가족과 함께하는 여행부터 비즈니스까지 완벽하게 대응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밴입니다. 여러분은 새로운 카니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SAF Auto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